요한복음 성경 공부, 오늘은 요한복음 12장 말씀입니다. 이제 절반이 넘었는데 12장의 가장 중요한 내용 또 주제어가 된다면 헌신입니다. 그림에 나와 있는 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여인의 헌신, 그리고 그 헌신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을 증거하시는 표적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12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그러한 모습으로 이야기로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드디어 들어가시고 또 자신을 빗대어 밀알의 비유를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한복음 12장까지 보아왔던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 자신을 계시하신 그 표적의 의미와 목적을 다시 한번 정리함으로 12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우리가 구조를 계속 같은 패턴, 같은 방식으로 살펴보고 있는데, 먼저 예수님께서 하신 놀라운 기적, 표적이라고 하는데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그 일이 먼저 소개되고, 그 사건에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12장이 다른 장들과 조금 다른 것은 비슷한 패턴을 따르고 있지만 이야기, 그 처음 나오는 이야기의 그 주인공이 예수님이 아니라 마리아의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통해 예수님을 나타내었던 이전과는 조금 다르게 마리아 한 여인의 헌신, 그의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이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을 보여주는 표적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우리가 몇 장 전에 이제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된 다음에 누가 예수님을 설명하고 증거했습니까? 그 장에서 이 눈먼, 그런 눈을 뜬 이 사람의 어떤 설명, 증거, 간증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예수님 스스로 증거하신 것보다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설명한 내용으로 그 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늘 12장도 비슷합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참 제자들이 행하는 그 모든 일들, 그렇게 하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사실 이것이 지금 교회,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일어나야 하고 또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오르셨지만 예수님의 몸된 교회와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성령을 통하여 행하는 모든 일들, 그 일 하나하나가, 그 삶 하나하나가 예수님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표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향유를 부은 마리아, 이 이야기를 같이 좀 나누려고 하는데, 사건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유월절 6일 전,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잡히셔서 돌아가셨는데 6일 전이니까 이제 그날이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의 섬김을 받으신 이후에 그 바로 다음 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이라고 말하는 그 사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시간적으로 중요한 때인가를 알 수 있고요. 이제 절정을 향해 거의 다 다다른 그 때입니다. 베다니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잔치 참여하고 계신데, 베다니는 나사로가 바로 이전 장 11장에 나오는 나사로가 살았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을 베푸신 동네였고요. 예루살렘과 베다니는 한 2마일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로 왕래할 수 있는 거리. 그래서 나사로를 보고 또 예수님을 보기 위해 많은 유대인들이 이 베다니로 찾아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이 잔치 자리에 예수님뿐 아니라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모두 참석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께 무엇을 가지고 왔죠? 아주 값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라는 이 향유 한 근을 예수님의 발에 붓습니다. 그리고 향유를 부은 후에 예수님의 발을 자신의 머리털로 닦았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중요한 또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고 복음서에 모두 다 등장할 만큼 중요한 어떠한 사건인데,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물론 마리아의 헌신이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주 비싼 향유, 그 자리에 있던 가룟 유다는 그 값어치를 300데나리온이다 바로 계산을 했는데, 그 값비싸고 귀한 향유를 정말 자신을 위해 모아뒀던, 당시에는 이제 결혼식을 준비하는 여인들이, 처녀들이 결혼식 때 아주 중요한 때에 사용하기 위해 조금씩 조금씩 향유를 모아둔다고 했는데 그 향유를 아낌없이 예수님께 다 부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닦았던 머리카락, 지금도 그렇지만 고대에 또 고대 근동 사회에 여인에게 머리카락은 매우 중요하고 소중한, 그래서 감추고 가꾸고 가리는 그러한 부분인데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온 가장 귀하고 소중한 또 온 몸과 마음을 다 헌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을 보여주었는데, 그러나 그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상하고 이해할 수 없고 또 심지어 잘못된 행동이다라고 판단, 책망, 오해받을 만한 그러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하셨는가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향유의 값이나 또 마리아의 행동이 얼마나 적절한가 그것보다는 예수님과 관련해서 마리아의 행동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가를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여인, 이 마리아의 행동이 바로 예수님의 장례를 위하여 준비해 두었던 것이다. 갑자기 예수님의 죽음을 이야기하시죠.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아무도 정말 합당하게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마리아가 미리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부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아주 간단하게 단순하게 말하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을 알았고 죽음을 생각하며 이제 잠시 후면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이 땅을 떠나실 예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고자 했던 헌신. 네, 그것이 마리아의 마음이었죠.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이후의 부활, 그 구원의 모든 예수님의 하시는 모든 일들을 마리아가 다 이해했는지는 모르지만 이 여인은 참으로 예수님을 사랑했고 그의 헌신을 예수님께서 받으셔서 이 마리아의 행동으로 예수님 자신의 죽음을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날 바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목적은 분명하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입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대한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때는 명절, 유대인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 전국, 아니 다른 나라에서까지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 또 이방인들까지 모이는 유월절에 바로 앞전에 나사로가 살아난 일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하고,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곳곳에 보면 큰 무리가 모였다, 많은 유대인들이 모였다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들과 유대의 관리들조차도 예수님에 대해 알고자 했고 또 믿으려고 했던 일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예수님이 사람들의 관심의 중심에 계신데, 이러한 관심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예수님에 대한 반대도 커져갔죠. 당시 대제사장은 이러한 폭동이 일어날 것을 두려워해서, 또 로마 군대가 이 폭동을 진압하면서 자신들까지도 다 해치고 죽일 것을 염려하여 백성을 위해 한 사람이 죽는 것이 옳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 한 사람은 누구죠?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죽이는 것은 옳은 일이다 라고 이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뿐 아니라 예수님이 살리신 나사로까지도 죽이려고 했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함께 출교를 당할 것이다, 이러한 협박과 위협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었죠. 이 남은 일주일이 얼마나 급박하게 돌아갔는가. 그러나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고 또 주위의 분위기가 어떻고 예수님께 대한 위협이 어떠한 위협이 가해지든지 상관없이 예수님은 자신이 가야 할 길, 자신이 이 땅에 오셨고 하셔야 할 그 사명을 잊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밀알의 비유를 통해 설명해 주십니다. 밀알의 비유가 무엇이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겁니다. 이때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죽어야 할 밀알은 예수님 자신이시죠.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찾을 것이다 하셨는데, 생명을 미워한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 많은 사람을 살리시는 것을 말씀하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을 때를 설명하십니다. 영광이 뭘까요? 영광을 어떻게 우리가 얻습니까?
칭찬, 찬양, 명예 이런 것을 영광과 관련지어 떠올릴 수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죽으시는 그때가 바로 영광을 얻는 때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죽음의 열매, 죽음 이후에 찾아올 그 하나님의 구원, 그것을 염두에 두신 말씀이죠. 왜 그때가 영광을 얻을 때인가? 이 말씀, 밀알의 비유를 설명하신 그때는 마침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때입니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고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찾는 그때야말로 열매가 맺혀지고 이제 추수해야 할 때가 이른 것이죠. 그 다음에 유대인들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인자가 들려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들려야 한다라는 말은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십자가에 달리는 것도 포함하고요. 승천하여 하늘에 오르시는 것도 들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는 십자가의 고난, 죽음, 부활, 승천, 이것이 각각의 개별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니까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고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이 모든 과정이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얻으시는 때입니다. 성도가 어떻게 영광을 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 온전히 헌신하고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 각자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구원함에 이르는 그 열매를 맺는 것. 결과만 영광이 아니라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희생과 나를 부인하는 삶, 이 모든 것이 영광이죠. 그러면서 이제 12장 마지막은 이 표적의 의미와 목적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총 7번의 표적이 나오고 이제 그 이후에 참 표적, 가장 큰 표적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이제 남았는데, 표적의 목적, 표적을 주신 이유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 하신 일들을 보고 믿으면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표적의 목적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표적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표적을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믿지 않았을까요? 앞서 이제 분위기가 막 고조되고 뜨거워지고 사람들이 저마다 예수님을 알고자 믿고자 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다 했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믿는 자는 너무나 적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상의 핍박과 고난을 두려워했고 예수님의 그 영광의 길, 십자가와 부활의 그 예수님의 영광의 길을 가기보다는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했다. 이 땅의 어떤 명예와 이 땅의 즐거움과 이 땅의 좋은 것을 더 사랑했다라는 것이죠. 내 생명을 내려놓아야 그 생명을 찾을 수 있는데 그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을 거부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가신 그 밀알의 삶을 따르지 못했는데, 그러나 오직 한 사람, 누구죠? 오늘 이야기에 처음에 등장했던 마리아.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위해 그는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헌신할 그러한 마음과 믿음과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그 헌신, 그 모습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밀알의 모습이죠. 밀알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러니까 마리아의 모습은 예수님을 참 많이 닮은 것이죠. 그의 헌신, 그의 순종, 그의 섬김, 그의 사랑, 결국 예수님을 그대로 닮은 것이고, 예수님을 닮은 그의 행동과 그 모든 삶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나타내고 또 예수님께로 그들을 인도하는 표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이제 요한복음 12장의 말씀인데, 헌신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래서 내 삶을 헌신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헌신을 통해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헌신하면 열매가 있습니다. 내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 많은 생명이 구원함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이 처음 밀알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밀알의 삶을 살 때 우리의 삶이 표적이 되고 우리가 많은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삶을 날마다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